일 분 뿌리정보 수원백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 수원백씨 시조는 백우경입니다. 중국 헌원 황제의 후손으로 당나라 소주 사람이죠. 당나라 첨의사 이부상서 벼슬에 올랐으며 신라 선덕왕 원년 서기 칠백팔십 년 스스로 당나라를 떠나 신라로 건너왔습니다. 백씨는 시조 백우경에서 중시조 백창직에 이르는 세계가 분명치 않아 그 사이의 선조를 선계로 모시고 계대가 확실한 중시조를 일세로 하여 세계하고 있습니다. 중시조의 시호는 영희이며 벼슬은 중랑장에 이르렀습니다. 수원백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효입니다. 조각가 백승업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오십사 번입니다. 뿌리공원 A구역과 이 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수원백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